가격도 이렇게 좋은데 사은품까지 준다고? 여러분, 제가 삼 년 넘게 사용했던 그 미스트 드디어 마켓을 하게 되었는데요. 삼 일 동안만 단독 특가로 진행되는 유이크 미스트 마켓입니다.
아니 미스트가 얼마나 좋겠어 하실 수도 있는데.
미스트 덕후, 미스트 광인이 추천하는 그 미스트다? 요건 한번 써보셔야 돼요. 그냥 일반적인 미스트가 아니라 워터층과 크림층이 함께 공존해서 피부 속부터 겉까지 보습을 짱짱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미스트인데요. 원래 미스트 뿌리다 보면은 아 조금만 시간 지났다 하면 다시 건조하고 그러다 보면은 근본적인 피부 고민을 해결해줄 수가 없거든요. 근데 이걸로 장벽까지 튼튼해지잖아. 그리고 이거 분사력 좀 보세요. 그냥 얼굴에 침 뱉는 느낌이 아니라 안개 분사형 미스트다. 심지어 저 이렇게 풀메 상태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무너짐이 없다. 이건 그냥 써보셔야 돼. 아니 이걸로 그냥 정착하셔야 돼. 이번에 한번 써보실 수밖에 없는 가격으로 제가 한번 준비해보았는데요. 아 맞아요. 수수료 내고까지 당하고 왔다.
할인율을 올리는 대신 저의 수수료를 이렇게 네.
여러분들 모두가 쓸 수 있게끔 정말 싸게 후려쳐 왔는데요. 이 미스트 하나 가격이 이만 삼천 원이거든요. 그런데 이번에 한 개만 구매해도 만 사천오백 원, 두 개를 구매한다? 그러면 장바구니 쿠폰 십 퍼센트 적용해가지고 이만 육천백 원. 심지어 두 개 구매 시마다 오십 밀리리터 미니어처 사이즈까지. 두 개를 사면 요거 하나, 네 개를 사면 요거 둘, 여섯 개 사면 요게 세 개가 나간다. 근데 아시다시피 이 증정품은 한정 수량이라 빠르게 선점하셔야 된다는 거, 오늘 드리면 안 된다는 거, 그 점까지 말씀드리고 삼 일 동안 진행되는 유이크 채고왕 마켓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까뜨.